남자친구가 취업한 지 이 년쯤 되었을 때 결혼 얘기가 나오게 되면서 양가 집안 인사까지 드린 상태였었다. 상견례부터 예식장 예약까지 준비할 게 많았지만 남자친구는 어차피 허락도 받지 않았냐며 여유만 부렸다. 그러다 결혼하기 전 친구들과 마지막 여행을 갔다 오고 싶다고 하길래 결혼 후에도 친구들과 놀고 싶으면 보내주겠다고 했었지만 남자친구는 이미 약속한 거라 어쩔 수 없다며 마음대로 여행을 떠나버렸었다. 갔다 오면 한마디 해줘야겠다 생각하고 있었는데 그러진 못했다. 갑작스러운 교통사고 소식이 전해졌기 때문이었다.
이 일을 어떡하면 좋겠니? 민규가 교통사고를 당해서 일어나지를 못하고 있어.
네, 그게 무슨 소리예요? 오빠가 교통사고를 당했다니요.
나도 잘 모르겠다. 정신을 차릴 수가 없어. 이게 꿈인지 생시인지 구분이 안 돼. 어떻게 우리 민규가 이런 일이 생기다니. 어쩌면 좋니?
어머님 어디세요? 제가 지금 바로 갈게요. 곧장 병원으로 달려갔지만 일반 병실이 아닌 중환자실에 입원한 상태라 남자친구를 만날 수 없었다. 믿기지 않았다. 이런 사고는 뉴스에서나 봤지 나에게는 일어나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이었다. 의사를 만나 자초지종 설명을 듣긴 했지만 생각보다 암울했다. 지금 상태로는 생명도 장담 못하는 것은 물론이고 산다고 해도 뇌가 크게 다쳐서 장애가 있을 가능성이 높다고 했기 때문이었다.
영은아, 우리 민규가 저렇게 됐다고 해서 우리 민규를 버리는 건 아니지?
오빠 일어날 거예요. 그러니 너무 걱정 마세요.
아이고, 당연히 일어나야지. 아직 앞날이 한창인 애인데.
그런데 어머님, 오빠 친구들은 안 보이는데 어디에 있어요?
응? 그거야 아직 내가 연락을 못했지.
네. 어머님은 모르셨어요? 오빠가 친구들하고 놀러 간다고 했다가 사고가 난 거잖아요. 그럼 오빠 친구들도 이 병원에 있어야 하는 거 아니에요?
어? 아이고, 내 정신 좀 봐라. 민규 친구들은 다행히 별일 없어서 집으로 먼저 갔어.
그래요?
그래, 너무 걱정 마라. 내일 온다고 했으니까 내가 다시 연락해보마.
뭔가 의심 적었지만 남자친구 때문에 크게 신경을 쓰지 않았었다. 하지만 다음날 남자친구와 가장 친하다는 친구들이 오자 나는 사건에 대한 경위를 물어봤는데 뭔가 이상했다. 같이 사고를 당했는데도 자세한 건 하나도 모르고 어머님이 해줬던 얘기를 똑같이 대답했기 때문이었다. 내가 모르는 무언가가 있다는 의심이 들었지만 당사자가 말을 할 수 없는 상황이니 내가 할 수 있는 건 기다림 뿐이었다. 그러나 남자친구에게 내가 원하는 대답은 들을 수가 없었다. 수술은 성공적으로 끝내서 생명에 지장은 없었지만 뇌를 다쳐서 언어 장애가 생기기도 했고 그날의 사고를 기억 못했기 때문이었다. 오빠가 그날 친구들하고 여행 간다고 해서 친구들하고 여행 갔다가 사고 난 거잖아.
여, 어행.
너는 왜 아픈 애한테 그런 걸 물어보니? 저렇게 살아 돌아온 것만 해도 고맙다는 생각은 안 들어?
혹시라도 기억할까봐 물어보려고 한 거였죠.
괜히 머리 아픈 애한테 정신 사납게 하지 말고 집에 들어가서 쉬다가 와.
아니에요. 어머님도 힘드실 텐데 오늘은 저도 도와드릴게요.
오늘 올 사람이 있어서 그래.
누구요?
너가 모르는 사람이니까 먼저 들어가.
올 사람이 있다는 말에 나는 어쩔 수 없이 먼저 자리에 일어났지만 버스를 타기 전 핸드폰을 병실에 놓고 왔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다. 핸드폰을 찾으러 다시 병실에 들어가려고 했더니 어머님이 말했던 손님이 찾아온 상태였다. 어떻게 할까 고민하다가 병실에 들어가려고 했을 때 어머님의 큰 소리로 둘의 대화가 심상치 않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그걸 왜 우리 애 탓을 하시냐고요. 우리 애가 사고 나고 싶어서 사고를 냈어요? 아니잖아요.
지금 누구한테 큰 소리를 내세요? 아줌마가 저한테 큰 소리를 내실 상황이라고 생각하세요?
큰 소리 못 낼 게 뭐가 있는데요? 우리 아들이 잘못한 거라고는 하나도 없어요.
웃겨 죽겠네. 그렇게 잘못 없다는 아들은 결혼할 여자를 내팽개치고 딴 여자나 꼬시고 그랬나 보죠?
뭐라고요? 그쪽 딸내미가 우리 아들을 꼬신 거지. 무슨 우리 아들을 꼬셨다고 그래요.
하여튼 자식이나 어미나 하는 짓은 똑같네. 아들이야 그렇다 쳐도 어떻게 아줌마까지 며느리 될 여자를 속이고 그래요? 그렇게 속여서 아들내미 병간호 시키면 마음도 편안하고 몸도 편안해서 그런가?
뭐?
내가 여길 안 와봤을 것 같아요. 진짜 그걸 보면서 사람이 할 짓인가 싶었는데 아줌마가 이러는 걸 보니까 나중에는 속여서 결혼까지 시킬 사람이네요.
너가 뭔데 우리 집에 이래라 저래라야? 당장 나가.
분명히 얘기해두는데 아줌마 아들이 성치 않으면 아줌마라도 와서 사과할 생각하는 게 좋을 거야. 안 그러면 나는 아줌마 며느리 될 사람한테 댁 아들이 바람 피우고 다녔다는 말을 할 수밖에 없어.
이게 정말 헛소리 그만하고 빨리 안 나가?
충격적인 얘기에 나는 다리가 후들거려서 주저앉고 싶었지만 그럴 순 없었다. 어머님하고 대화했던 아줌마가 병실 밖으로 나오려고 했기 때문이었다. 재빨리 숨었던 나는 아줌마가 병원 문을 나가기 전 다시 붙잡았는데 깜짝 놀랐던 아줌마는 내가 누구인지를 알았는지 걱정된다는 표정으로 이런 말을 했다.
보아하니까 다 들은 것 같은데 짧게 이야기할게요. 내가 딸 같아서 하는 말인데 저 사람들 절대로 믿지 마세요.
오빠가 바람 피웠다는 게 사실이에요.
안타깝지만 그게 사실이네요. 저도 이번 사고로 알았던 부분이라서 자세한 건 저도 몰라요.
아,
마음 아프시겠지만 그래도 운이 좋은 거라고 생각하세요. 결혼 후에 알았으면 아가씨 혼자서 아픈 걸로 끝나지 않으니까요.
많은 대화를 할 수는 없었지만 궁금했던 게 많이 풀렸다. 남자친구가 바람 피우던 상대방은 남자친구와 같은 회사를 다니던 여직원이었는데 어쩌다가 눈이 맞은 건지는 몰라도 남자친구는 그 여자를 만나면서 나와 저울질을 했던 거였다. 마음 같아서는 당장 연락을 끊으면서 연도 끊고 싶었지만 그러긴 싫었다. 그렇게 하면 나만 피해를 보는 것 같은 기분이 들었기 때문이었다. 그래서 한동안 어떻게 할지 지켜보기로 했었는데 남자친구가 장애 판정을 받게 되자 어머님은 나보고 결혼은 나중에 하고 혼인신고부터 하자고 하셨다. 혼인신고부터 하라고요?
너도 보다시피 애가 저런데 올해 결혼을 할 수가 있겠어? 머리도 저래가지고 내년에도 힘들 것 같은데. 이왕 이렇게 된 거 혼인신고부터 하는 게 아무래도 좋지 않겠어?
하지만
왜 민규가 장애 판정을 받으니까 생각이 바뀌어서 그러는 거야? 그런 거 신경 쓰지 마. 내가 옆에서 잘 도와주고 그럴 테니까.
그게 아니고요.
그러면 뭐 때문에 망설이는 건데? 부모님이 반대를 하셔서 그래? 하긴 나 같아도 그럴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은 드는데 그래도 너무 하신 거 아니니? 아무리 친자식이 아니라고 하지만 그래도 사위 될 아이가 이렇게 됐으면 이해도 해주고 그래야지. 사람이 그렇게 매정하면 못 써.
부모님이 아니라 제가 싫어서 그래요.
응, 너 지금 장난하는 거지? 아무리 장난이어도 그런 장난하는 거 아니야.
장난이 아니라 진심인데요.
뭐? 너 이제 와서 우리 민규를 버리겠다는 거니? 나하고 민규가 너한테 얼마나 잘해줬는데 너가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무슨 어머님이 저한테 잘해줬다고 그러세요. 오히려 제가 오빠한테 잘해준 거죠.
너 원래 이런 애였니?
왜요? 제가 이러니까 저 말고 혜정이라는 사람을 선택했어야 했나. 그런 생각이 드세요?
어? 너가 그 애를 어떻게 알았어? 설마 그 여자가 너한테 연락을 했었어?
어머님은 그게 중요한가 봐요. 저한테는 하나도 중요하지 않은데 말이죠.
영훈아, 잠깐만. 너가 뭔가를 오해하는 것 같은데.
그 여자가 하는 말 전부 다 거짓말이야. 믿어도 내 말을 믿어야지. 모르는 사람 말을 믿으면 안 되잖아, 그치?
제가 아직도 호구로 보이나 봐요.
어?
언제까지 속이나 지켜봤더니 저보고 혼인을 하라고요. 양심이 있으면 그런 소리는 저한테 내뱉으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영은아, 그게, 아이고. 나도 민규가 저렇게 돼서 너무 마음이 아파서 그랬어. 너도 알잖니. 애는 저렇게 됐고. 내가 어떻게 저 애를 혼자서 감당하니.
아무리 자식 사랑이 남다르다고 하시지만 남의 자식까지 이용해서 지 자식 고생 안 시키려고 하는 건 양아치죠.
영은아.
오빠가 저렇게 된 건 안타깝지만 그래도 자식 사랑이 남다른 어머님이 있다면야 어머님이 다 알아서 해줄 거라고 생각이 드네요. 그러니 저는 오늘까지만 하는 걸로 마무리하고 앞으로 연락 안 할게요.
잠깐만. 한 번만 다시 생각해주면 안 되겠어? 우리 민규도 너한테 많이 미안해하고 반성도 많이 할 거야. 그러니 앞으로 한 번만 믿어주면 안 되겠니?
아줌마, 바람 피워서 이혼도 하는 시국인데 무슨 한 번 더 믿으라는 소리를 하세요? 아줌마 같아도 아줌마 말을 믿겠어요? 그냥 지 아들 어떻게든 결혼시키려고 애쓰는 걸로 보이지.
미안하다.
사과 같은 거 받고 싶지 않으니까 앞으로 아는 척이나 하지 마세요. 파혼을 결정하고 모든 게 끝났다고 생각했지만 아니었다. 아들의 잘못을 숨기고 싶었는지 아줌마는 아들 친구들에게 나를 파렴치한 사람으로 만들었기 때문이었다. 그런 소리만 안 했으면 나를 어떻게 생각하든 나는 아무것도 몰랐을 텐데. 그게 아줌마의 실수였다. 나는 연락해온 사람들한테 전부 다 진실을 알려줬다. 내가 파혼한 이유는 남자친구가 사고 나서 파혼한 게 아니라 바람 피우다가 사고 나서 파혼한 거라고. 그래서 아줌마가 나한테 다시 연락을 해왔다. 나 때문에 친구들이 병문안을 안 온다나 어쩐다나 나하고는 상관없는 일이긴 했지만 엮이기 싫어서 한마디 해줬더니 더 이상 연락은 오지 않는 중이다. 내가 뭐라고 했냐고. 한 번 더 헛소문 퍼뜨리면 병원에 가서 다 까발려주겠다고 했었다.